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삼성전자 이때까지 꼭 버티세요. 큰돈 법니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 항상 삼성전자 영상을 준비할 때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저희는 삼성전자의 주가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정확한 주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분석 영상을 만들고 준비하는 이유는 손가락만 빨면서 가만히 올라가기만을 기도하면서 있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가장 현실적인 현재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뉴스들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우리의 대응은 어떤 것인지 여러분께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삼성전자를 십일월 정도까지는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십일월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어, 조금 비중 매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 이유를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십일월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까지 잘 시청해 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관련된 내용들도 설명드리지만 제가 그 이외에도 다양한 어, 유망 종목들, 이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대세상승 자료집이라든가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챗봇 자료집이라든가 다양한 어, 후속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담아놓은 자료집하고 어, 추가적으로 어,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급등 종목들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영상 마지막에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어, 여러분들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자료집하고 급등 종목들 얻어갈 수 있는 방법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말씀드리면 저희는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의 정식 인가를 받은 투자 자문업체로 여러분들의, 어, 어, 여러분들에게 이상한 정보를 내어드리지 않습니다. 혹시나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심지어는 핸드폰 번호, 어, 성함 뭐 이런 거 개인정보도 그냥 하나도 필요 없이 그냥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정말 안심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삼성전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저는 삼성전자가 신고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꽤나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서도 십일월 달은 조금 조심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리 인하로 인한 유동성 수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삼성전자를 이야기 논하고 있는데 왜 유동성을 이야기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삼성전자는 유동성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라서 그래요.
대한민국 한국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은요, 아, 근데 대한민국에 투자해야지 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삼성전자거든요. 삼성전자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의 투자 자금들이 들어오면, 어, 자연스럽게 유동성 수혜를 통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재밌는 게 뭐냐면, 그래서 뭐 그 상승의 이제 깊이 많이 상승할 수도 있고 좀 적게 상승할 수도 있지만, 특징이 뭐냐면 한국 증시 밑에 있는 게 코스피 증시고요. 위에 있는 게 삼성전자인데요. 이 증시의 상승과 하락을 함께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죠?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다 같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 올라가고 떨어질 때 다 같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뭐 상승에 앞서 설명드렸던 것 같이 이제 방향성이, 어, 방향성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깊이는 좀 다를 수 있어도 결국에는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 유동성 변화에 따른, 어, 증시 상승인데요. 항상 금리가 인하가 되면 시장의 유동성, 돈이 많이 풀리고, 돈이 많이 풀리면 주식시장이 꽤나 많이 올라간단 말이죠. 특히나 이제 경기 침체가 온 다음에 하는 금리 인하도 그렇고, 혹은, 어, 지금 경기 침체가 오기 전에 하는 금리 인하도 그렇고, 결국 금리 인하는 증시 상승을 불러옵니다. 그때마다 삼성전자가 했던 반응들을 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달, 어, 일월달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이후에 대략적으로 십오 개월 정도 이후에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보이시죠? 유동성이 풀리니까 같이 수혜 보는 거예요. 금리 인하 시작하고 십이 개월 만에 직전 고점을 뚫어주는, 어, 자리가 나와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칠 년 구월 팔일 같은 경우에도 이때도 금리 인하 시작하고 흔들, 결국 중간중간 흔들림이 있었지만 결국 신고가를 날아가면서 보신 바와 같이 직전 고점을 넘어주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칠월 달 같은 경우에도 칠월 달부터 금리 인하 시작하고 나서부터 직전 고점 매물대를 넘어주는 데까지 대략 한 칠 개월 정도, 어, 거의, 어, 일 년, 일 년 좀 넘네요. 이 자리에서는 일 년 좀 넘게 좀 걸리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요런 자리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최근 들어서 최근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어, 차트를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최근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달에 금리 인하 했죠. 이때 금리 인하 하고 나서부터, 어, 주가는 많이 떨어졌었다가 다시 회복을 좀 했고요. 그리고 나서 완전 신고가 자리는 아직 멀었습니다. 이 과거에 있거든요. 요 신고가 자리 부근까지, 어, 한 차례 더 상승이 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상승 파동이 꽤나 남은 상태이죠. 예, 꽤나 한 십 퍼센트대 좀 더 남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국 유동성, 최근에 금리 인하 분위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 속에서 결국 직전 고점을 뚫어주는 자리까지도 한 번 더 달성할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보고 있는 편입니다. 이해되셨죠? 계속 긍정적으로 보시라고 설명드렸던 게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메모리 반도체 시근, 부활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삼성전자가 그냥 유동성만 들어온다고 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진 않거든요. 직전 고점을 뚫어주려면 악재들이 좀 사라져야겠죠.
최근 들어서 반도체 쪽의 악재들이 일부 사라지고 있습니다. 최악을 찍고 개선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뭐 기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막 만들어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삼성전자는 모든 분야에서 싹 다 박살났던 이력이 있던 기업이죠. 이런 박살났던 이력이 다시 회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직전 어, 지난 이제 지난 이제 팔월 달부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구월 초에 이야기가 나왔던 어, 삼성이 이 나노 반도체로 테슬라의 이십삼조 원 대박 계약을 체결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생산하는 어, 지금 현재 삼, 그, 테슬라의 자동차, 자율주행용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를 삼성이 대신 생산한다는 얘기인데요. 파운드리 부활 분위기가 나왔고요. 최근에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메모리 반도체까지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 메모리 반도체란 뭐, 어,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디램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뭐 요즘에는 그 이게 디램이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에이치비엠이죠. 그죠? 그러니까 통틀어서 다 메모리 반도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가, 어, 부활하고 있다. 어, 삼성전자가 오 세대 고대역 메모리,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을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어, 이 소식들이 이제 처음에 알파경제를 통해서 나오다가 사실 알파경제가 과거에 뭐 양치기 소년을 살짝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예, 아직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는 이게 증명된 것, 것들이 없어서 사실, 어, 알파경제만 기사를 내고 다른 기사 기업 그 다른 기사들은 기사를 잘 안 내니까 애매했었는데 최근엔 제이피모건에서도 다르고 한국경제신문에서도 다른 걸 보면, 에, 신뢰도가 꽤나 높은 얘기라고 보입니다. 어, 고대역 메모리와 뭐, 고대역 메모리 십이 단 제품 풀, 그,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해당 내용은 열심히 개발을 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겨우 통과했다는 내용입니다. 안에 들어가는 기초적인 디램 설계부터 싹 다 다시 했죠. 그리고 초기 공급 계약으로 약 일만 개 에이치비엠 공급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어, 삼성이 에이치비엠 기술력을 상당 부분 되찾은 것은, 어, 되찾은 만큼 육 세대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포에서도 좀 기대감을, 어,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근데 이제 요걸, 요건 너무 이제 황금빛 예정이고요. 어, 솔직히 말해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삼성전자가 이걸 이 해당 통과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이거라고 봅니다. 현실적인 전망이 이렇습니다. 일만 개 에이치비엠 초기 물량 공급으로 완벽하게 엔비디아를 통과했다고 빈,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걸 가지고 너무 희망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해되셨죠? 일 년에 이제 서버용 에이치비, 서버용, 서버용만 하더라도 이제 판매되는 대수 자체를 생각해 보면 사실 에이치비엠 물량이 그냥 극초기, 이거 사실상 탑재가 안 되고 버려질 수도 있는 그 정도의 물량이에요. 그게 너무 적은 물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너무 적은 초기 물량 가지고 너무 오버하면 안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와 서서히 손은 발을 맞춰가고 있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거, 이게 현실적인, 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차라리 엔비디아까지가 안 되더라도 엔비디아 초기 납품 정도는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력은 올라와 줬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그 기술력을 이용해서 적어도 어디에는 판매가 될 수 있다라고 보냐면 바로 최근 어, 엔비디아 이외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설계하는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있잖아요. 추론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에 공급될 만한 가능성이 꽤나 있겠죠. 최근 들어서 이제 구글이 만드는 티피유라든가 아니면은 그 이외에 오픈에이아이가 새롭게 브로드컴하고 설계하는 에이치비엠에 어, 그, 아, 메모리 반, 그 에이아이 반도체에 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들어간다라든가 요런 가능성이 꽤나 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가능성은 꽤나 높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엔비디아의 납품을 통해서 폭발적인 매출 성장, 요거는 이제 너무 먼 얘기고, 제가 봤을 때는 추론용 반도체, 자체 에이아이 설계 반도체의 납품을 에이치비엠을 많이 납품하면서 지금까지 어, 에이치비엠을 판매하지 못했던 설움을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삼성전자가 상승이 더 이어질 거라고 보는 게 범용 반도체 판매량 증가입니다. 자, 범용 반도체 판매량 증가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그 보통 이제 요즘에는 에이치비엠이라고 특화된 메모리 반도체를 많이 판매하잖아요. 이게 아니고요. 원래 기존에 평범하게 어, 평상시에 원래 사용됐었던 에이치비엠 전 시대에 많이 사용됐던 게 이제 범용 반도체입니다. 범용이라는 건 애초에 자체가 여러 곳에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 고 이 높은 출력을 내는 건 아니고 적당한 수준의 성능을 갖춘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해당되는 어, 지금 반도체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앞서서 계속 설명드렸던 추론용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커졌습니다. 정확히 자체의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죠. 커지면서 미국의 구글, 오라클, 브로드컴 등 다양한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커졌다. 어, 이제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이죠. 그죠? 내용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커지면서 사용량이 증가한 거죠. 반도체 사용량. 그러면서 특히나 밑에 게 동반됐기 때문에 저는 범용 반도체 가격이 크게 성장했다고 보이는데요. 바로 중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독립입니다. 이게 독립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새로운 수요가 생겨나게 됐고, 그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에이치비엠을 사용하기보다는 A, 아, 가장 좋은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용하기보다는 자체적으로 자신들이 지금 해낼 수 있는 최대한을 찍어서 어, 반도체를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 수준에는 사실 어, 범용 반도체도 많이 사용된단 말이죠. 어, 지금 범용 반도체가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품귀 현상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메모리뿐만 아니라 특히나 낸드 플래시 가격이 올라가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낸드 플래시 가격까지 십 퍼센트 가격 인상하고 이십 퍼센트까지 인상할 준비를 하는 등 다양한 메, 메모리, 어, 반도체, 뭐 지금 낸드 플래시 가격들 상승의 분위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사용량 자체가 급격하게 늘어난 거예요. 비교적 범용 반도체 비중이 높은 삼성전자에게는 엄청난 이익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께서 기대해 보실 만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긍정적인 스마트폰 판매입니다. 스마트폰 판매가 왜 이제, 어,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면 이 바-, 스마트폰 판매가 이 파운드리하고 연결되기 때문이죠. 단순하게 스마트폰 판매만 하면 이익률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 판매, 압도적인 판매량, 판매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분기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의 출하량 기준 세계 시장 점유율은 삼성전자가 십구 퍼센트, 애플이 십육 퍼센트, 샤오미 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 갤럭시 Z, 갤럭시 플립 역대 폴더블 예약, 사전 예약 최고가를 갱신했고요. 어, 최근 들어서 판매량이 굉장히 좋죠. 애플이 다시 좀 치고 나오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선전하고 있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바로 뭘 탑재하기로 했어요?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탑재하기로 했죠. 어, 그래서 에이아이와 폴더블의 성공으로 삼성전자 판매량 증가가 이어지고 있고 그를 통해서 엑시노스 이천육백에 대한 기대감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이, 이 에이피 반도체라고 하죠. 어, 정확하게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가격이, 어, 대략적으로 이번 일 분기 정부 상반기 일월에서 유월 달까지만 해도 구조에서 팔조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 반도체만 사온 데만 해도, 어, 엄청난 자금이 들었죠. 이 퀄컴을 통해서 사왔는데요. 이 엄청난 비용을 만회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엑시노스죠. 엑시노스는 삼성전자가 자체적으로 생-, 설계하고 생산하는 반도체입니다. 근데 해당 기술이 파운드리 기술이 지금 올라오지 못하게 되면 좀 애매했는데 이 나노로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슬슬 이 나노, 이 나노로 만들 수 있다라고 기대감을 현재 삼성전자가 키우는 중입니다. 이게 생산이 되는 시기가 뭐 언제냐라고 하면, 어, 이천이십육 년 내년 일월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이번 연말까지는 그 기대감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이게 되면은 돈도 아끼고 기존에 있었던 파운드리 적자도 메꿀 수 있거든요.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영업이익이 극적으로 개선될 수 있을 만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 지금 현재 시행되기 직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매력적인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 지금 이, 이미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올라갈 만한 요 시, 시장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심지어 이런 상황에서 최악을 딛고 개선되고 있다. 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가격이 전체적으로 상승하면서 개선되고 있고, 범용 반도체, 범용 반도체 가격도 상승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가 특히나 많이 수혜를 보였다를 설명드렸죠. 게다가 스-, 긍정적인 스마트폰 판매를 통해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극적으로 개선될 만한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이번 내년도 일 분기, 어, 내년도 일 분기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 적어도 이월 정도까지, 일, 이월 정도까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괜찮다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 가져가시라는 설명 드렸습니다. 분할 매도는 하되 최대 상승폭은 요때까지 보면서 우리가 분할 매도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의견이 좀 바뀌었습니다. 바로 십일월 달까지로 좀 딱 접혀졌어요. 왜 그러느냐라고 하면 조심해야 될 만한 한 가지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바로 회계 논란인데요. 회계 기준원의 국제회계 도입 논란입니다. 이게 뭐냐면 삼성생명 관련된 이야기예요. 간단하게 최대한 정리해 볼게요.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회계 기준을 국제 회계 기준을 쓰지 않았어요. 우리나라만의 회계 기준을 사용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국제 회계 기준을 사용하는 게 좋겠다라고 했어요. 왜냐면 글로벌 기업들이 너무 생겨나고 회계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국내에 있을 때하고 해외에 있을 때 바뀌면 애초에 기업 가치 평가도 애매하고 기업이 뭐, 어, 저지를 수 있는 이제 불법적인 요소들도 장, 그 악용될 만한 요소도 있으니까 그냥 우리 다 통일시켜 놓고 가자라고 이제 간 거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잡음이 좀 생깁니다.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지분에 대한, 어, 문제가 생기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팔 퍼센트 정도 들고 있는 그 지분이요. 그 지분이 무, 무, 문제가 뭐냐면 그 지분을 어떻게 매수했냐라고 하면 삼성생명이 보험을, 보험상품, 금융상품을 판매했죠. 어, 그 금융상품이 특징이 유배당 계약자에게 받은 돈으로 매수한 주식입니다. 유배당이라는 걸 배당을 해주는 상품이라는 거죠. 각 이제 계약을 하고 나면 이 투자한 계약금으로, 계약금을 통해서 이 납입한 내가 백만 원, 이백만 원을 맡겨놓는 거죠. 이, 이 돈을 가지고 삼, 이 삼성생명이 돈을 굴리면 돈을 굴리는 거에 대해서 배당을 해주는 상품입니다. 마치 뭐 이자를 주는 상품하고 은행, 은행에서 이자 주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은행, 은행은 주로 채권을 많이 사고 이제 지금 현재 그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뭐 주식 같은 것들도 구매하는 거죠. 유배당 상품으로 하는 건데요. 그러면 결국에는 소, 그 투자한, 투자한 이제 계약자들이라고 하죠. 투자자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계약자로도 표현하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뭐 투자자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돈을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뭐라고 보냐면 이 유배당 계약자로, 유배당 계약으로 이 계약한 이 이 산, 이, 이, 이 돈으로 조달해서 산, 매수한 자산, 뭐 주식이라든가 뭐 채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결국 돌려줘야 되는 돈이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회계 장부상 부채로 인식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지분이 팔 점 육 퍼센트고요. 대략적으로 규모는 오십, 이십오조에서 삼십 조로 왔다 갔다 합니다. 시가총액이 왔다 갔다 하면 할수록. 근데 이게 뭐로 평가받는 거예요? 부채로 평가받는 거죠. 예, 그러면 삼성생명의 재무구조가 이상해질 겁니다. 어, 재무제표 자체가 이상한 현상이 생길 거예요. 갑자기 기업은 여-, 멀쩡히 영업을 잘하고 있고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부채가 요만큼 늘어나서, 예, 부실기업이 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과거부터도 예, 철회해왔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 이제 국제회계 기준을 도입한다고 하니까 논란이 된 거죠. 그래서 현 정부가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회계기준원을 싹 모아놓고, 어, 지금 현재 질의 연석, 어, 회의를 거쳤습니다. 어, 이 회의를, 질의 연석 회의를 거쳐서 예외로 인정했었습니다. 아, 그래, 뭐 이거 국제회계 기준 하는데 이거, 아, 예외로 두자.
라고 해서 이 예외로 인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잘 넘어갔던 사건이에요. 그런데 해당 이 해당 이야기가 정권이 바뀌자마자 논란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회계기준원에 있었던 인물들이 다 어, 대표들이 다 이제 물러나시고 새로운 인물들이 임명이 됐는데요. 특히나 이들 중에서 두 명은 최근 정권이 바뀌고 나서 임명된 인물입니다. 이 정권 이 정치적 특성을 어느 정도 타고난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인물들이 딱 임명이 되자마자 어, 논란이 터지기 시작한 거죠. 특히나 회계기준원이 굉장히 적극적인데요. 회계기준원이 시월에 새로운 의견을 담은 적용 의견서를 내놓겠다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런 의견서 같은 것들은 법적 구속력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회계기준원 모두 이십이 년 이후 새로운 인물들, 정치적 특성을 가진 인물들이 임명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괴롭힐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게 계속해서 논란을, 비슷한 논란을 계속해서 생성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것만으로 주가가 폭락한다, 떨어진다 그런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조심해볼 만한 이야기가 생겼다. 원래는 그 전까지는 삼성전자가 이렇게까지 조심해야 될 만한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조심할 만한 이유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을 잘 줄여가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막 어, 여러분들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요. 유동성 공급과 다양한 기대감, 앞서 설명드렸던 다양한 기대감은 언제까지? 원래 이천이십육 년도 어, 지금 일 분기 일월, 이월 정도까지는 이어갈 예정이었는데 이때까지는 이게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심지어는 통계상 고점 자리가 어, 지금 현재 고점 자리까지도 한번 해볼 만합니다. 신고가 자리까지도 해볼 만한 자리였는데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어요. 비중 매도만 했지 어, 이걸 쭉 끝까지 계속 들고 가야 된다고 좀 봤는데 어 근데 어, 여러분들께서 십일월 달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정치적으로 압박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저는 현재 자리에서 어, 삼성전자의 비중을 한 절반 정도까지는 줄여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전략매도 이런 게 아닙니다. 절, 최소 근데 절반 정도는 줄이셔야 될 것 같다. 특별한 변수가 더 등장할 것 같다. 그래서 십일월 전까지 천천히 천천히 신규 매수는 절대 안 되고요. 십일월 전까지 천천히 분할 매도 전략을 이어가시고요. 십일월에 악재를, 악재가 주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확인하고 다시 살지 말지를 결정해야겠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혹시나 이걸 가지고 아 전략 매도 아래 떨어진대 급락한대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돌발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돌발 악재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악재고 정권이 바뀌었고 강력하게 예, 지금 현재 공격을 받을 가능성이 생기니까 우리는 일 비중을 꽤나 많이 팔아둬서 나쁠 건 없다는 거죠.
마침 삼성전자도 꽤나 수익권에 들어가신 분들이 거의 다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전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비중매도를, 비중매도를 꼭 진행하시면서 공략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설명드리지만 저희가 제가 최고의 매매를 할 수는 없어요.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파는 매매, 사실 이건 제 능력 밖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삼성전자 과거 역사 영상을 계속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바닥에서부터 계속 사도 된다, 괜찮다, 지금 모아가야 될 이유에 대해서 매번 설명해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했고 최근 들어서 분할 매도 사인을 계속해서 강력하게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할 매도 시그널이 거의 예, 꽤나 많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시기가 십일월 달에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 잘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내년 일월 달까지 기대해 볼 수 있었던 수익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안전하게 투자해야지 또 나중에 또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항상 기회라는 건 살아남아 있어야 다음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는 거니까요. 아쉽다라고 좀 생각하시면서도 그냥 아쉬움을 안고서 어느 정도 비중 현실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최고의 대응 뭐 이런 건 해주실 수 없겠지만 적어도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무릎 정도에 사서 어깨 정도에 좀 팔 수 있는 어, 그래도 안정적인 전략들 최대한 많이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꼭 제 이야기를 맹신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 이야기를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훨씬 더 좋은 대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 관련된 영상 애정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요. 아, 그래서 아, 이런 얘기를 또 잘 올라가고 있는데 초치는 얘기를 하면 안 좋아하실 걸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매도 시그널이 하나 나왔는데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시간이 나왔는데 또 전달 안 드리는 것도 여러분들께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따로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설명드리지만 맹신하실 필요는 없고요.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대응에 에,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 매번 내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난 매일 어, 시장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받고 싶다. 그리고 그 이외에 다양한 자료집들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에이아이 반도, 에이아이 챗봇 등 다양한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어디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냐? 이재진의 어, 주식전략실이라고 해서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따로 있습니다. 예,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진행하시면 돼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핸드폰 번호, 개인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방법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재진이라고만 검색하시면 제 이름이 나옵니다. 이재진 검색하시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네, 이재진 검색하시면 제 어플리케이션 나오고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도 마찬가지고요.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급등추천주에 들어가시면 매일매일 급등추천주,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요즘 승률이 유독 좋죠. 그리고 공직을 뭐 승률이 뭐 좋을 때 있고 안 좋을 때지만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직을 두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자료집도 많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아 보시고요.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를 통해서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어, 그리고 어, 장 마감 이후에 어떤 종목이 강력했는지까지 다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라오는 정리 자료들 무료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고 나서 푸시 버튼만, 푸시 설정, 알림 설정만 잘 하시면 여러분께 매번 올라오는 정보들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정말 마무리해 볼게요. 모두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모두 고생하셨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다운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